서울공연예술고등학교의 분위기는 전기를 띠고 있었으며 평범한 어느 날보다 더 흥분되었습니다. 이것은 단지 평범한 기관이 아니었습니다. 이곳은 이찬원과 그의 동생 도영지가 끝없는 영감을 끌어내는 터전이었습니다. 학교의 졸업생인 이찬원은 최근 한일 가왕대회에서 MVP라는 높은 영예를 얻었습니다. 이 찬사는 그가 서울공연예술고등학교의 아이콘이자 영감의 상징인 것을 더욱 공고히 했습니다. 그의 동생 도영진은 그녀의 감동적인 연기 능력으로 알려져 있으며 그녀의 재능과 근면함을 보여줌으로써 학생들과 선생님들 사이에서 엄청난 존경과 인기를 얻었습니다. 이 특별한 만남에서 이찬원은 학교 커뮤니티의 활발한 축하를 받기 위해 이곳으로 돌아왔을 뿐 아니라 그의 예술적 여정을 공유하기 위해 이곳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는 30분 동안의 감동적이고 의미 있는 연설을 통해 청중들을 사로잡았습니다. 이것은 그의 성과에 대한 독백이 아니라 학생들에게 꿈, 열망, 그리고 끊임없는 추구의 아름다움을 불러일으키는 감동적인 담론이었습니다. 이찬원과 그의 동생이 학교에 나타나게 된 것은 학생들과 선생님들의 주목을 받았을 뿐 아니라 학교에 대한 자랑스럽고 기억에 남을 만한 순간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들의 방문은 단지 유명 인사의 출연이 아니라 이찬원의 예술적 경력에서 중요한 전환점을 표시하는 행사였습니다. 이것은 그의 인내력과 헌신을 증명하는 것이었습니다. 연설 후 서울공연예술고등학교의 분위기는 전기를 띠고 있었습니다. 학생들과 선생님들 모두 이찬원의 말의 중요성에 깊이 감동하였습니다. 그의 개인적인 이야기들은 장애물과 결국의 성공으로 표시된 그의 도전적인 여정을 그림으로 그렸고 열정을 추구하고 끊임없는 노력을 하는 본질에 대한 생생한 그림을 그렸습니다. 그날은 연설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찬원과 그의 동생 김도현은 학생들을 만나고 대화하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들은 개인적인 경험, 고점과 저점, 그리고 그들이 지나온 길에서 배운 교훈들을 공유했습니다. 그들은 학생들에게 불가능해 보이는 어려움에 직면했을 때도 자신의 꿈을 끊임없이 추구하도록 격려했습니다. 이 만남은 이찬원과의 대화를 넘어서 그의 가족과 전체 학교의 자랑을 나타냈습니다. 참석한 모든 사람들은 엄청난 잠재력을 가진 젊은 재능의 성장과 성공을 목격하는 영광을 느꼈습니다. 그날은 두 형제가 학생들과 선생님들의 커뮤니티로부터 열정적인 축하와 지지를 받으며 마무리되었습니다.